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경영지도사 생산관리 분야 품질 경영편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제육 장 신뢰성공학 관련한 제십구 강입니다. 신뢰성 추정, 그 다음 시스템 신뢰도, 보존성과 가동성, 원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합니다. 신뢰성 추정 지수분포인 경우입니다. 확률분포의 모수 추정 방법에는 점추정과 구간 추정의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본항에서는 공식에 의한 점추정과 구간 추정 방법을 보기로 합니다. 점추정입니다. 여기에 관한 또 첫 번째, 정시 중단 시험인 경우입니다. 샘플 N개를 채취해서 미리 정해진 시험 중단 시간 티씨까지, 요 C라는 클로징이라는 뜻입니다. 마감. 마감 시간까지 시험하고 티씨 시간이 되면 중단하는 정시 중단 시험인 경우는 다음과 같은 공식에 의해서 수명의 점추정치를 구합니다. 또 도중에 교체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때 세타 추정치는 R분의 시그마 티아이, 이거는 고장난 것에 대한 시간합입니다. 고장나지 않는 것에 대한 엔 마이너스 알개에 대한 티씨까지 곱을 해서 이제 분자가 됩니다. 여기서 T는 총 시험 시간으로서 시그마 티아이는 고장난 것에 대한 합, 엔 마이너스 알은 고장나지 않은 개수입니다. 에다가 티씨를 곱해 가지고 구해지는 합이 T가 되고, 티씨는 미리 정해진 시간, 미리 정해진 시험 중단 시간으로서 타임 클로징의 뜻입니다. 도중에 교체하는 경우에는 세타 추정치는 R분의 N 곱하기 티씨가 됩니다. 여기서 T는 N 티씨가 됩니다. 정수 중단 시험인 경우입니다. 샘플 N개를 채취해서 R개가 고장날 때까지 시험하고 R개가 고장나면 시험을 중단하는 정수 중단 시험인 경우에 샘플 중에 고장난 것을 교체하느냐 교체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또 평균수명의 점추정치를 구분해서 구하는데, 도중에 교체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제 수리하지 못하는 제품입니다. 이때는 이제 세타 추정치는 R분의 시그마 티아이, 시그마 티아이 이 부분에 고장 난 것에 대한 시간합입니다. 그 다음 고장 나지 않는 개수는 엔 마이너스 알이고 여기다 티알까지 곱해가지고 어, 구하면 이제 분자가 전, 총 고장 난 것에 대한 시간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자에 있는 것은 총 시험 시간으로서 T는 시그마 티아이 고장 난 것에 대한 시간합, 고장 나지 않는 것의 시간합은 엔 마이너스 알에다가 티알을 곱한 것이 됩니다. 도중에 교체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수리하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세타 추정치는 R분의 엔티알이 됩니다. 그래서 T는 엔티알로서 티알은 R번째 고장 발생 시간을 말합니다. 그 다음 고장계수 R이 영인 경우입니다. 고장이 한 건 없는 경우입니다. 이는 총 시험 시간 중에 고장이 발생하지 않는 즉 R이 영인 경우입니다. 단위 시간 간격 중에 발생하는 고장 개수는 포아송 분포에 따르기 때문에 고장 개수 C 이하일 확률은 다음 식으로 됩니다. 시그마 R equal 영부터 C까지 R factorial 분의 이의 마이너스 M승에다 곱하기 M의 R승은 알파로 됩니다. 단 여기서 M은 람다 T입니다. M이 이 포아송 분포의 모수입니다. 그래서 R이 영이 되면 이의 마이너스 M승은 이의 마이너스 람다 T승 equal 알파가 되고, 신뢰 수준 구십 퍼센트, 즉 알파가 영 점 일이 되면 이의 마이너스 람다 T승은 영 점 일이 되고, 이 식으로부터 양변의 자연대수를 취해가지고 어, 보면 이제 람다 T 마이너스 람다 T가 마이너스 어, 이 점 삼으로 구해집니다. 따라서 람다 U는 T분의 이 점 삼이 되므로 람다는 엠티피에프분의 일인 관계로부터 다음 식으로 됩니다. 신뢰 수준이 구십 퍼센트가 되면 세타 L은 이 점 삼분의 T가 됩니다. 그 다음 만약에 신뢰 수준을 구십오 퍼센트로 하면 평균 수명의 추정치의 하한치 세타 L은 다음 식으로 됩니다. 신뢰 수준이 구십오 퍼센트일 때는 세타 L은 이 점 구구분의 T로 됩니다. 그 다음 구간 점검으로 고장 난 것과 고장 날 만한 것을 모두 새 것으로 교체하는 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의 평균 수명은 다음 공식에 의해서 추정합니다. 세타 추정치는 R분의 시그마 티아이알아이 플러스 시그마 티아이케이아이로 해서 구합니다. 그래서 티아이는 i번째 점검 시간, 알아이는 I 시간까지 구간 고장 개수, I 시간에서의 구간 교정 계수입니다. 케이아이는 I 시간에서의 고장 날만하기 때문에 교환한 구간 교체수입니다. R은 전체 고장 개수로서 R은 시그마 알아이가 됩니다. 그다음 구간 추정입니다. 고장 시간이 지수분포를 따를 때 세타분의 이알 세타 추정치, 이것이 자유도 이알인 카이 자승 분포를 하므로 세타분의 이알 세타 추정치, 이것이 이제 카이 자승 이분의 알파 자유도 이알 이거 이상이고 카이 자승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자유도 이알 이하가 될 확률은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 여기서 세타 추정치는 R분의 T가 되므로 T는 R 세타 추정치가 됩니다. 그래서 요 R 세타 추정치 대신에 T를 대입해 가지고 세타분의 이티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대입하고 정리하면 신뢰수준 일 마이너스 알파에서 세타의 구간 추정치가 다음 식과 같이 됩니다. 양쪽 구간 추정입니다. 정수 중단인 경우는 세타의 신뢰구간 하한치로서는 카이 자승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자유도 이알분의 이알 세타 추정치, 상한값으로서는 카이 자승 이분의 알파 자유도 이알분의 이알 세타 추정치로 되는 구간 추정식이 됩니다. 여기서 R 세타 추정치는 T가 되고, 정시 중단인 경우에는 이제 세타의 하한 값으로는 카이 자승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자유도 이 배의 R 플러스 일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유도는 이알 세타 추정치 되는데, 자유도에서 R이 R 플러스 일로 되는 요 부분은 정시 중단인 경우에 이렇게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증명된 결과로서 그냥 활용하는 개념에서 쓰도록 해야 됩니다. 알려진 증명된 결과식이 이제 이와 같이 됩니다. 그 다음 세타의 상, 상한 추정치로서는 카이 자승 이분의 알파 자유도 이알분의 이알 세타 추정치로 됩니다. 단 여기서 R 세타 추정치는 T가 됩니다. 그 다음에 한쪽 구간인 경우 추정입니다. 정수 중단인 경우입니다. 세타 L의 그 추정치는 카이 자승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알분의 이티, 또 T는 R 세타 추정치이기 때문에 카이 자승 일 마이너스 알파 이알분의 이알 세타 추정치가 됩니다. 정시 중단인 경우입니다. 세타 L은 카이 자승 일 마이너스 알파 자유도 이 배의 R은 R 플러스 일이 들어가가지고 구해지고 자, 자, 아, 분자는 이티가 됩니다. 이런 카이 자승 일 마이너스 알파 자유도 이 배의 R 플러스 일 자유도가 되고 이알 세타 추정치가 됩니다.
그 다음 예제 육 점 육입니다. 엔 십에 대해서 오십 시간에 걸쳐 수명시험을 하였더니 다음과 같은 고장시간이 데이터가 얻어졌다. 다음 샘플 중에 고장난 것은 새 것으로 교체하지 않았다. 평균 수명 점추정치를 구하라. 고장난 것에 대한 순번 i가 있고 이제 i에 따른 티아이입니다. n이 십이고 r이 사이고 티씨는 오십이므로 평균 수명의 점추정치는 다음과 같이 됩니다. 세타 추정치는 r분의 t가 되고 t는 시그마 ti, 고장난 것에 대한 시간합 플러스 고장나지 않는 엔 마이너스 알개에 대한 티씨까지 곱이니까 엔 마이너스 알 한 값에다 티씨를 곱한 이 식이 돼가지고 구해집니다. 그럼 고장난 것에 대한 시간합은 요거 다섯 개를 더하면 되고, 아, 네 개를 더하면 되고, 고장나지 않는 것은 열 개 중에서 여섯 개는 고장나지 않, 않았습니다. 여섯 개 고장 안 난 것은 이 티씨까지, 즉 오십까지 시험이 되기 때문에 오십 구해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백삼 점 오 단위 시간이 됩니다. 이어서 예제 육 점 칠입니다. 어떤 제품에 대해서 엠티티에프를 추정하기 위해서 엔 오십 개의 제품의 수명을 정시마감 T, C 백 일을 정해놓고 관측했더니 총 고장수는 R이 열 개이고 총 동작 시간은 T equal 시그마 티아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알 한 값에다 티씨를 곱한 식에서 이는 시그마 i equal 일부터 십까지 티아이 플러스 오십 마이너스 십 한 값에다가 백일, 아, 백을 곱해서 이제 사천오백 시간이 이제 구해졌습니다. 신뢰 수준 구십 퍼센트로 양쪽 추정에 의한 엠티티에프 구간 추정을 실시하라. 이는 정시 중단 시험인 경우로서 교체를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교체를 하지 않는 경우로서 점추정치인데, 이 경우에는 교체를 하지 않기 때문에 고장 난 것은 이제 시그마 티아이까지 합이고, 고장 나지 않는 것은 엔 마이너스 알로서 티씨까지 곱해져 가지고 이와 같이 이제 시간이 된 겁니다. 따라서 교체하지 않는 경우로서 세타 추정치의 점 추정치는 엠티티에프 추정치가 되고, 이는 R분의 T가 되고 사백오십 시간으로 됩니다. 다음으로 양쪽 추정에 의한 신뢰 구간은 식 오 점 육 점 오십삼에 의해서 구간 추정이 들어갑니다. 이때 정시 중단인 경우에는 이제 자유도가 그 정수 중단과 대비해서 틀린 점은 이제 R이 R 플러스 일로 된다는 것이 이제 검증, 어, 알려진 식으로 검증된 결과식이 이와 같이 됩니다. 그 세타의 한 값으로서는 카이 자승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자유도 이 배의 R 플러스 일분의 이알 세타 추정치.
상한값으로서는 카이 자승 이분의 알파 자이드 이알분의 이알 세타 추정치가 되는 식으로부터 이 식에다가 그 데이터가 대입 들어가지고 알파는 영 점 영오로 됩니다. 영 점 영오로 어, 이 경우에 아, 영 점 영오, 영 점 일이 돼야 됩니다. 아, 알파 영 점 일이 돼야 됩니다. 영 점 일이 들어가서 이제 구해지는 겁니다. 영 점 일이 들어가면 이 영 점 구가 됩니다. 그 다음에 R은 이 경우에 십이 들어가서 구해지고 세타 추정치나 위에 있는 사백오십 들어가면 됩니다. 이와 같이 해서 정리되면 세타의 구한 하한값으로서는 육십오 점 삼삼, 상한값으로서는 팔백이십구 점 사구가 됩니다. 따라서 엠티티에프의 구십 퍼센트 신뢰 구간은 하한값으로는 이백육십육 시간, 상한값은 팔백삼십 시간이 됩니다. 병렬 결합 모델의 신뢰도입니다. 이 병렬 결합 모델은 다양한 이 식이 있으므로 이거, 이거 잘 봐야 됩니다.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아주 다양합니다. 부, 어, 그림 육 점 사는 부품을 여분으로 한 개 더 부과시켜서 부품 두 개 중 어느 하나만 작동하면 전체가 기능을 발휘하도록 결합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설계를 병렬 설계라고 하고, 용장 설계, redundancy 설계, 여유 설계, 과잉 설계 등으로도 불립니다. 병렬 설계를 하면 전체 신뢰도를 크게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A 부품이 있는데 이제 B 부품을 여분을 한 개 더 설치했을 때는 이와 같은 형태가 이제 병렬 설계라고 합니다. 병렬 결합 모델이라고 하는데 A의 신뢰도 알에이, B의 신뢰도 알비, 전체 신뢰도 알에스 되는 경우가 병렬 결합 모델인데, 병렬 결합 모델의 전체 시스템이 작동하는 전체 신뢰도 알에스는 다음과 같이 됩니다. 알에스는 피알에이 오알비입니다. 이는 피알에이 컵 B가 되고, 이는 피알에이 플러스 피알비 마이너스 피알에이 곱하기 피알비가 됩니다. 이는 알에이 플러스 알비 마이너스 알에이 곱하기 알비가 됩니다. 또한 알티 플러스 에프티 이퀄 일의 관계에서 다음 식으로 될 수 있습니다. 알에스는 일 마이너스 에프에이에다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프비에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에프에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에프비를 곱한 이 식이 되고, 이는 정리하면 일 마이너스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되고, 에프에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알에이 대입하고 에프비에다가 일 마이너스 알비 대입하면 이는 일 마이너스에다가 일 마이너스 알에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알비로 곱한 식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N개 부품이 병렬 결합할 때 시스템 전체 신뢰도 알에스는 알에스 equal 일 마이너스 파이 i 일부터 n까지 에프아이가 됩니다. 에프아이는 일 마이너스 알아이인 관계로 해서 이것은 일 마이너스 파이 i 일부터 n까지 괄호 일 마이너스 알아이가 됩니다. 병렬 결합 모델의 시스템 엠티비에프는 식 육 점 육일에서 알티는 이의 마이너스 람다 T승, 알원티는 이의 마이너스 람다 원의 T승, 알투티는 이의 마이너스 람다 투 T승의 지수분포에 따를 때 이것으로 대체하고 양변을 적분하면 또 엠티비에프를 구하도록 합니다. integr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알티 디티, 이것은 integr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알원티 디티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알투티 디티 마이너스 integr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알원티 알투티 디티가 되고, 이는 integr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람다 T승의 dt equal integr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람다 원 t의 dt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람다 투 t dt 마이너스 integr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람다 원 플러스 람다 투 한 값에다 t dt가 됩니다. 이는 람다분의 일 equal 람다 원분의 일 플러스 람다 투분의 일 마이너스 람다 원 플러스 람다 투분의 일로 됩니다. 이에 의해서 병렬 결합 시스템의 엠티비에프에스는 다음과 같이 구합니다. 엠티비에프에스는 람다 S분의 일이 되고, 이는 람다 원분의 일 플러스 람다 투분의 일 마이너스 람다 원 플러스 람다 투분의 일로 됩니다. 상기식에서 그 람다 원 equal 람다 투 equal 람다 제로라면 엠티비에프에스는 또 다음과 같이 주어집니다. 엠티비에프에스는 이분의 삼에다 곱하기 람다 제로분의 일로 됩니다. 일반적으로 람다 원 equal 람다 투 equal 람다 n까지가 람다 제로인 n개 구성 부품의 병렬 결합 시스템의 엠티비에프에스는 다음 식으로 구해집니다. 엠티비에프에스는 람다 S, 아, 엠티비에프에스는 람다 제로분의 일 플러스 이 람다 제로분의 일 플러스 n 람다 제로분의 일까지 합이 됩니다. 또는 평균 수명 세타 제로는 람다 제로분의 일이라고 하면 시스템 엠티비에프에스는 다음과 같이 됩니다. 엠티비에프에스는 시그마 i 일부터 n까지 i분의 세타 제로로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의 고장률 람다 S는 또 다음 식으로 구해집니다. 람다 S는 엠티에프분의 S분의 일이고, 이는 엠티에프에스가 람다 제로분의 일 플러스 이 람다 제로분의 일 플러스 n 람다 제로분의 일까지 합이 되는 것분의 일이 되므로 분모는 또 시그마 i 일부터 n까지 i분의 세타 제로 한 것분의 일로 됩니다. 여기서 세타 제로는 람다 제로분의 일이 됩니다. 이것이 병렬인 경우에는 아주 다양한 식들이 있습니다. 이 다양한 식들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제 육 점 구입니다. 다음과 같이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전체 신뢰도 알에스가 영 점 팔오로 하고자 할 때 알 파이브의 신뢰도는 얼마인가? 이 전체 시스템 신뢰도 알에스는 알 원에다가 알에스 원, 알에스 투 세 개 곱을 하고 이제 이거 플러스 하는데, 먼저 요 병렬 부분에 대한 알에스 원은 일 마이너스에다가 일 마이너스 알 한 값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는 영 점 구육을 되고, 그 다음 우측에 있는 요 부분은 알에스 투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 파이브 한 값에다가 일 마이너스 알 영 점 칠 한 값으로 해서 식이 되는데, 정리하면 영 점 칠 플러스 영 점 삼 알 파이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알에스 원과 알에스 투가 위에 들어가서 정리돼 가지고 그 구한 값이 영 점 팔오가 되므로 이 식으로부터 알 파이브가 구해질 수 있습니다. 알 파이브가 영 점 구사육으로 구해집니다. 예, 지금까지 학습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